범죄는 왜 일어나는 걸까요? 단순히 욱해서 저지르는 걸까요? 아니면 나름대로 머릿속에서 계산을 끝낸 행동일까요? 자, 지금부터 범죄를 일으키는 근본 원인을 세 가지 다른 시각에서 속속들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단순한 답을 넘어서 그 뒤에 숨어 있는 진짜 그림은 뭘지 우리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자, 그럼 어디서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가장 작은 단위, 어쩌면 범죄를 저지를 수도 있는 한 사람의 마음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범죄라는 게 그냥 감정이 폭발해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어떤 경우에는 아주 냉정하게 이득과 손해를 따져보고 내리는 선택일 수 있다는 거죠.
이 그림 한번 보세요. 딱 보면 감이 오시죠? 마치 범죄자 머릿속에 저울이 하나 있는 거예요. 한쪽에는 범죄로 얻을 돈이나 짜릿함 같은 이익을 올려놓고 다른 한쪽에는 잡혔을 때의 위험이나 처벌의 무게를 올려놓는 거죠. 그리고 어느 쪽으로 기우는지 재보는 겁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우리 인간이 또 범죄자가 정말 이렇게까지 완벽하게 논리적일 수 있을까요? 여기서 이야기를 살짝 비틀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론의 전제는 사람이 마치 오류 없는 계산기처럼 아주 냉철하게 모든 걸 계산한다는 건데요. 근데 정말 그럴까요? 우리 인간이 그렇게까지 칼같이 계산적인 존재일까요?
바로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반전이 나옵니다. 실제로 범죄자들을 연구해봤더니 대부분 에이, 설마 내가 잡히겠어? 이런 근거 없는 자신감 때문에 처벌이라는 비용 자체를 아예 계산에서 빼버리는 경우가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나온 개념이 바로 제한된 합리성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머릿속 계산기는 완벽하지 않다는 거예요. 감정, 충동, 아니면 잘못된 정보 같은 현실적인 변수들이 끼어들어서 계산의 오류를 일으키는 거죠. 마치 퍼즐 조각 몇 개가 빠진 것처럼요.
자, 그럼 범죄자의 머릿속이 완벽한 계산기가 아니라면 그럼 뭘 봐야 할까요? 어쩌면 답은 그 사람 안이 아니라 그 사람을 둘러싼 주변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카메라를 줌 아웃해서 범죄가 일어나는 상황, 그 환경으로 시선을 돌려보겠습니다.
두 번째 이론은요, 범죄를 기회의 문제로 봅니다. 무슨 말이냐면, 범죄라는 게 어떤 사람이 특별히 나빠서라기보다는 그냥 딱 조건이 맞아떨어졌을 때 일어나는 하나의 사건이라는 거예요. 마치 요리 레시피처럼 범죄가 일어나려면 딱 세 가지 재료가 필요하다고 봐요. 첫째, 범죄를 저지를 동기가 있는 사람. 둘째, 그 사람의 눈에 띈 만만한 대상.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 말리거나 지켜볼 사람이 없는 감시의 부재. 이 세 가지가 정말 우연처럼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딱 마주쳤을 때 범죄라는 사건이 터진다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 굳이 나쁜 사람이 더 많아지지 않아도 범죄는 늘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요즘 우리 다 스마트폰 들고 다니잖아요. 길거리에 값비싼 표적들이 그만큼 많아진 셈이죠. 이렇게 우리의 일상생활 패턴이 바뀌는 것만으로도 범죄자에게는 더 많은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자, 이제 퍼즐의 마지막 조각을 맞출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줌 아웃해서 우리가 종종 놓치기 쉽지만 아주 결정적인 역할, 바로 피해자 혹은 표적의 관점을 들여다보겠습니다.
범죄 피해. 이거 그냥 운이 나빠서 당하는 걸까요? 이 관점에서는 아니요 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고 어떤 환경에 처해 있느냐가 피해를 당할 가능성을 높이거나 낮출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범죄에 얼마나 쉽게 노출될 수 있는지를 결정하는 네 가지의 핵심 요소가 있어요. 첫째는 근접성. 그러니까 범죄가 자주 일어나는 곳과 얼마나 가까이 있느냐. 둘째는 노출, 뭐 밤늦게 혼자 다닌다거나 하는 생활 습관 같은 거죠. 셋째는 표적의 매력성, 즉 비싼 물건을 막 드러내고 다니는지. 마지막은 보호 능력, 문단속은 잘하는지 같은 것들이요.
이 그림을 보면 표적의 매력성이라는 말이 확 와닿으실 거예요. 한쪽은 차문도 안 잠그고 안에 노트북이 떡하니 보이고 다른 쪽은 텅 빈 채로 문이 잘 잠겨 있어요. 자, 여러분이 만약 범죄자라면 어떤 차를 노리시겠어요? 답은 너무 뻔하죠. 자, 이제 지금까지 흩어져 있던 조각들을 하나로 모아볼 시간입니다. 우리가 살펴본 세 가지 관점을 합쳐서 범죄라는 큰 그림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각, 기억나시죠? 바로 범죄자였습니다. 이들은 완벽하진 않지만 나름대로 손익을 따져서 행동을 선택하는 존재였죠. 두 번째 조각은 바로 상황이었습니다. 범죄자와 표적이 마주치는 기회가 만들어지는 바로 그 순간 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조각은 표적이었습니다. 범죄자의 눈길을 끌 만큼 매력적이면서도 스스로를 지킬 힘이 부족한 대상이죠.
결국 범죄가 왜 일어나느냐, 이걸 제대로 이해하려면 이 세 가지를 다 봐야 하는 겁니다. 동기를 가진 범죄자, 손쉬워 보이는 표적, 그리고 이 둘이 만날 수 있는 상황. 이 세 개의 톱니바퀴가 딱 맞아떨어질 때 바로 그때 범죄가 발생하는 거죠. 이 전체 그림을 이해하는 것, 이게 바로 범죄를 예방하는 진짜 첫걸음이 아닐까요?
자, 이렇게 범죄의 전체 그림을 보고 나니 어떠신가요? 우리가 사는 동네의 안전 문제, 조금은 다르게 보이시나요? 오늘 함께 살펴본 이 세 가지 관점이 여러분의 일상을 조금 더 안전하게 만드는 데 작은 힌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